안녕, 나는 입문자의 시각에서 게임을 아주 조금, 아주 살짝, 아주 리틀 bit 건드려보는 게임 좀 아는 형이야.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 저번 영상에서 내가 나의 매력을 적어주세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라고 했던 거 기억나? 아니 사실 이걸 적으면서 좀 걱정을 많이 했어. 사람들이 내 매력을 찾아달라고 하면은 머리카락 없다, 너는 매력 따위는 없다, 게임도 못한다, 너는 인성도 더럽고 게임좀 형에서 보고 싶지 않다, 너 따위의 매력을 찾아달라는 말이 그게 무슨 망언이냐, 너는 진짜 게임 좀 형에 사라져라, 이렇게 너무너무 걱정을 많이 했어. 안 좋은 댓글 많이 달릴까봐. 근데 웬걸 좋은 댓글이 정말 많이 있더라고. 정말 마음 따뜻해지는 댓글들. 겜좀형 보면서 실제로 게임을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진정성이 느껴져라든지 이게 칭찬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댓글도 있었고, 머리카락 없는 거 괜찮아요, 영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뭐 겜좀형 보면서 이런저런 게임에 대한 소식 듣는 거 굉장히 좋아요 등등등 좋은 댓글들이 많이 있더라고. 진짜 좋은 댓글 달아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아, 이런 걸 보면서 겜좀형 내가 출연하게 된 거 너무 다행이구나, 여기 출연하게 돼서 내 인생의 큰 행복이구나 이런 걸 느꼈어. 진짜 구독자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겜좀형 많은 관심과 사랑, 칭찬 부탁해. 진짜 칭찬은 겜좀형을 돈 벌게 한다. <laughs> 오늘도 그래서 열심히 한번 게임 소개해보도록 할게. 오늘 소개할 게임은 바로 샤이닝 라이트라는 게임이야. 사실 처음에 게임을 시작할 때 다들 그러지 않나? 나 같은 경우도 다운로드 순위를 많이 봐. 근데 이 샤이닝 라이트가 다운로드 순위 항상 상단에 있더라고. 왠지 다른 사람이 다 먹는 맛집은 꼭 가봐야 될 것 같고, 보는 영화는 다 봐야 될 것 같고, 뭐 유명한 데는 다 가봐야 될 것 같잖아. 나 같은 사람은 사실 상당한 아싸라서 여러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를 해보면서 조금씩 뭔가 인싸의 길로 이렇게 가고 싶다라는 그런 내 욕망이 있거든. 이 샤이닝 라이트 엄청 많이 하더라고 진짜. 심지어 내 친구들한테도 물어봤는데 하는 애들이 있었어. 와, 30 넘고 이런 게임 하기 쉽지 않은데 그런 친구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엄청 놀려주곤 했었는데 어쨌든 간에 나도 그런 사람이네. 나도 바로 30 넘고 샤이닝 라이트 하는 사람이야. 어쨌든 이 게임 하면서 인싸의 길을 한번 걸어볼게. 샤이닝 라이트 얼마나 재밌을까? 좀 재밌으면 좋겠는데. 샤이닝 라이트는 방치형 카드 수집 RPG 게임이야. 방치형이라는 말이 난 상당히 인상적이었어. 방치형, 이 노가다가 없다는 뜻이래. 나같이 돈도 없고 시간도 없는 사람한테 이 노가다는 상당히 너무 힘든 일이었어. 아니 돈도 없고 시간도 없어 억울해 죽겠는데 내가 노가다까지 하면서 이런 게임을 해야 된다고? 이 게임에서 내가 얻는 게 뭔데? 이렇게 현타가 엄청 많이 왔거든. 근데 이 샤이닝 라이트는 방치형 게임이다. 일단 내가 어떤 캐릭터를 키우든 그냥 놔두기만 해도 알아서 성장하는 그런 재미가 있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더불어서 이 게임은 사실 내가 손가락에 개 똥손이야, 똥손. 너무 똥손이라서 사실 게임 플레이하는데 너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 게임은 두뇌가 진짜 중요한 게임이라고 하더라고. 샤이닝 라이트는 영웅 배치 같은 거, 또 영웅 간의 상성 관계, 어떤 덱을 쓰냐, 어떤 무기를 하느냐, 어떻게 영웅을 배치하냐에 따라서 이 게임의 난이도 그리고 내 캐릭터의 능력치가 엄청나게 달라진다고 하더라고. 진짜 두뇌 쓰는 게임이야. 나 같은 똥손도 진짜 방치형이기 때문에 많이 방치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두뇌도 내가 머리도 좋고 좋은 편이거든. 내가 머리가 좋아서 머리가 좀 빠지는 감이 있어. 이거 맞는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샤이닝 라이트 내 머리 써서 한번 싹 고수가 되어볼게. 샤이닝 라이트 내가 고수야. 내가 고수야. 샤이닝 라이트 바로 접속부터 시작해볼게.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사실 두 손도 필요가 없어. 한 손으로도 너무나 쉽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 와우, 이게 이래서 방치형 게임인 것 같아. 빠른 전투를 누르면 대량으로 별다른 전투 그런 거치지 않고도 바로 퀘스트 달성하고 바로 아이템까지 얻을 수 있네.
이런 장점들이 너무 좋지. 나는 사실 아침에 게임을 자주 하는 편인데 이렇게 알아서 얘네들이 막 해준다면 상당히 너무 thank you지. 또 아침에는 또 지하철 같은데 사람 잘못하면 막 이렇게 하면서 막 게임해야 되는 말이야. 이럴 때 두 손도 못 쓴다고. 두 손 쓰기도 힘들어. 그럴 때 한 손으로 이렇게 한 번씩 누르면서 또 너무 힘들고 어지럽고 뭐 전날에 술을 많이 먹었다 이랬을 때는 방치 이렇게 시켜놓고 나는 조금 쉬다가 또 뭐 올라온다 그러면 헛구역질 좀 하다가 다시 또 정신 차리고 다시 버튼 한 번씩 눌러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 얼마나 편한 게임이야. 너무 좋지. 일러스트나 또 여러 가지 게임 구성이나 컨텐츠가 없는 게 아니야. 그림도 상당히 멋있고 또 이 성우분들의 목소리도 엄청나게 멋있다고 하더라고. 상당히 공을 많이 들인, 돈을 많이 쓴 게임이다. 이런 게 느껴져. 뭐 여기 또 전투 버튼 보면은 보스 도전도 있어. 바로바로 어떤 영웅을 내가 배치한 다음에 바로 보스에 도전해서 이 퀘스트를 바로 끝낼 것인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 보스 도전, 바로 싸우고 엄청 싸우네. 아, 멋있어. 멋있게 싸운다. 빠른 전투 바로 가보자고. 좋아 좋아. 이거 빠른 전투 굉장히 좋다. 하지만 빠른 전투는 하루에 3회만 할 수 있네. 이 점 잊지 마. 전투를 시켜놓으면 계속 전투를 해. 방치형 RPG 게임답게 자기가 알아서 전투하네. 이런 점도 굉장히 보기 좋아. 역시 요즘 같은 경우는 사실 시간이 무조건 금이다. 유저의 효율을 최대한 챙겨줄 수 있는, 유저의 시간을 아껴줄 수 있는 이런 게임들이 나는 상당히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해. 이 게임 하다 보니까 옛날에 내가 했던 그 뭐 메이플이라든지 던파 기억나네. 이런 옛날 추억들이 새록새록 돋아나는 게 약간 회사 생활에 찌든 30대들이 이런 게임을 해야 된다고 봐. 자, 이 정도 했으면은 사실 이 게임에 대해서 칭찬 많이 한 것 같아, 그치? 일단은 시간을 너무너무 나의 시간을 아껴줘서 너무 좋고, 또 여러 가지 어떤 컨텐츠들이 있는지 한번 눌러볼게. 무기들도 상당히 많네. 신기, 이건 뭐지? 아, 개쩌는 무기들이 있는 거구나. 뭐 이런 기능도 있고, 가방 눌러보면 내가 어떤 아이템, 어떤 특수 장비들, 어떤 신의 장비, 아, 이런 것들이 있는지 다 확인이 가능하고, 메인으로 올라가면은 뭐 탐험, 시련, 경기장, 상점, 제작실, 도서관. 진짜 이거 완전 던파랑 진짜 비슷하다. 대박이다. 이런 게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른쪽 위에 있는 접속, 다운로드 선물, 혜택 이런 것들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겠지. 우리 같이 시간도 없고 돈도 없는 사람들은 뭐다? 이런 혜택들 놓치면 안 된다. 7일 접속 시 선물을 엄청나게 주네. 다이아도 주고, 오딘 같은 영웅도 주고, 수령, 수령. 와, 야, 대박 사건. 미쳤다. 와, 여기도 보면은 한 달 동안 출석을 하면 엄청난 보석과 엄청난 아이템을 주거든. 게임 회사들은 이런 거 좀 많이 줘야 돼. 그래야 나 같은 유저들이 처음에는 사실 어떤 게임을 처음부터 돈 쓰면서 시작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유튜버가 아닌 이상 처음부터 막 100만 원, 200만 원씩 무슨 게임인지도 모르는데 막 질러가면서 쓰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게임에 현질할 수 있도록 아이템, 재미를 줘야 돼. 이런 혜택을 많이 주면 나 같은 사람들도 한 10,000원 정도 생각할 수 있지. 한 점심 일주일 정도 굶고 10,000원 정도 게임에 투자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지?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영웅들이 그 포켓몬스터 보면은 물 포켓몬, 불 포켓몬, 전기 포켓몬 이렇게 있는 것처럼 영웅들도 속성이 다 있어. 영웅 도감에 들어가 보면은 영웅의 왼쪽 위에 이게 물인지 뭐 바람인지 불인지 해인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있거든. 이런 속성에 맞춰서 내 덱을 구성하는 이런 재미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 이래서 이 게임이 두뇌 게임이다. 바로 그 점이야. 샤이닝라이트가. 또 이게 뭐 도감 같은 거 들어가 보면은 영웅 종류면 엄청 많아. 장난 아니게 많거든 진짜.
와, 각 그 특성별 영웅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네, 장난 아니다. 영웅이 한 100가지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이런 영웅 찾는 재미 뭐 역시 있을 것 같아. 또 이 영웅들 배치를 할 때 이 각마다 필승 덱 이런 것들이 있거든. 내가 댓글을 보다 보니까 무슨 뭐 빛, 암 덱, 뭐 수풀 덱 이런 식으로 덱 이름을 붙여가지고 자기들끼리 정보를 공유하고 있더라고. 내가 봤을 때 우리 같이 돈 없고 시간 없는 사람들은 유튜브 댓글을 엄청 많이 봐야 돼. 게임의 고수들이 자기만의 자랑을 막 자랑하지 못해가지고 막 난리가 되어 있거든. 막 안달이 되어 있어. 그런 사람들 덱을 보면서 내가 쓰는 거야. 비담 덱 어떻게 구성하는지 내가 한번 보고, 영웅 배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이기고, 어떻게 해야지 퀘스트를 달성하는지 보고, 여기 또 영웅 출전 눌러보면은 빠른 배치를 통해서 가장 좋은 영웅들을 가장 좋은 위치에다가 또 이렇게 배치를 할 수가 있어. 빙고하듯이 9개의 칸에다가 내 영웅들을 다 배치하는 건데 어떤 영웅을 배치해야 가장 승률이 좋은지에 대해서도 빠른 배치 가능하니까 이런 점도 참고했으면 좋겠어. 이 게임 상당히 머리 쓰는 게임이다. 역시 나 같은 사람한테 딱 어울리는 게임이야. 샤이닝 라이트 해보니까 이 샤이닝 라이트만의 매력은 충분히 있는 것 같아. 아, 물론 갓게임이라고 할 수는 없어. 내가 봤을 때 갓게임은 아니야. 하지만 샤이닝 라이트, 라이트한 매력이 있다. 난 이렇게 정리하고 싶네. 모든 게임마다 사실 매력이 있고, 게임은 우리가 한 가지 게임만 하는 게 아니잖아. 한 번에 10가지 이상 게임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게임으로 적절하다. 샤이닝 라이트 나쁘지 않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어. 샤이닝 라이트 해보면서 재밌는 매력, 라이트한 매력 과연 어디에 있는지 찾아보는 그런 시간 갖길 바래. 야, 이거 진짜 없는 매력을 찾아가는 재미도 나는 크다고 생각해. 여기까지 하면은 충분히 표현한 것 같아. 게임 좀 아는 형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까지 모두 모두 많이 많이 남겨주길 바랍니다. 겜좀형 언제나 여러분의 게임 응원할게요. 즐게임! 원스토어 구독! 예!